다리 이렇게 한번 들어보세요, 여러분. 그럼 저처럼 이렇게 일자로 나타나는 게 아니라 이 모양으로 다리를 들고 있을 거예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운동하는 데이브입니다. 자, 여러분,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요, 구두 많이 신고 다니시죠? 구두를 많이 신고 다니면은 어, 우리가 구두폭이 앞쪽이 이렇게 좁잖아요. 자, 그럼 구두폭이 앞쪽이 좁으면 어떻게 될까요? 자, 보세요. 제가 이렇게 고무줄을 갖다가 얘를 이렇게 제 앞에 이거 보이시나요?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압박을 하겠죠. 이제 뭐 출근을 하거나 뭘 할 때 구두를 맨날 신는다고 하면은 발가락 끝이 이렇게 넓게 벌려져 있는 게 아니라 심한 상태로 모여 있게 될 겁니다. 자, 그러면은 점점 여러분들의 발가락은요, 이 상태에서 이렇게 있던 상태에서 이렇게 모여지는 상태가 점점 되면서 압박을 계속 많이 받기 시작을 할 겁니다. 근데 이 상태에 우리가 서 있을 때 엄지발가락은 우리 하중에 오십 퍼센트를 담당하거든요. 오십 퍼센트를 지탱해 줄 수 있는 힘을 담당해 줄 수가 있어요. 근데 이 중심점이 이렇게 안쪽으로 밀리게 됩니다. 이거를 뭐라고 부르냐면요, 바로 무지외반증이라고 부릅니다. 발바닥 안쪽에 보면은 엄지발가락 벌림근이 있고요, 엄지발가락 모음근이 있습니다. 근데 그러면 모음근은 어떻게 되겠어요? 점점 짧아지겠죠. 그리고 엄지발가락 벌림근은 어떻게 되겠어요? 점점 늘어나기 시작을 할 겁니다. 자, 그러면 엄지발가락 모음근은 점점 굳어지기 시작을 하고 짧아지기 시작을 하면서 엄지발가락에 점점 변형이 오기 시작을 하게 될 거예요. 근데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 하중을 지탱하는 데 있어서 엄지발가락은 약 오십 퍼센트를 담당한다고 했잖아요. 근데 그 오십 퍼센트가 사라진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럼 어떻게 되겠죠? 나머지 근육들이 그걸 대체해야 됩니다. 그러면서 여러분들의 하중은 엄지발가락으로 실리지 못하니까 자꾸 바깥날 쪽으로 실리기 시작을 할 겁니다. 이, 이, 이 하면서 점점 바깥으로 나가기 시작을 할 거예요. 왜? 안쪽에 체중을 실어줄 수 있을 만한 근육과 그 다음에 뼈가 존재하지 않으니까요. 왜? 엄지발가락이 저쪽을 바라보고 있잖아요. 바깥쪽을. 그렇게 시작을 하면서 여러분들 무릎과 발목이 일 차적으로 틀어지기 시작을 할 거예요. 그리고 안쪽에 엄지발가락이 이렇게 있었어야 되는 요 공간에 엄지발가락이 지탱을 하고 있지 못하니까 무릎은 점점 안으로 이, 이, 이 하면서 점점 돌아 들어가기 시작을 할 겁니다. 그러면서 여러분들 종아리 모양이요, 점점 이제 두터워지는 형태로 발전되기 시작을 할 거죠. 그러면 다리를 지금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다리를 딱 이렇게 들었을 때, 다리 이렇게 한번 들어보세요, 여러분. 그럼 저처럼 이렇게 일자로 나타나는 게 아니라 이 모양으로 다리를 들고 있을 거예요. 이렇게 발끝은 저쪽을 보고 있고요, 무릎은 이쪽을 보고 있을 겁니다. 아니면 이렇게 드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일단은 무릎과 발목은 같이 틀어져 있는 겁니다. 근데 얘네가 지금 이렇게 one two day 지났겠습니까? <laughs> 그럼 상당히 오랜 시간이 진행됐잖아요. 그럼 여러분들 고관절도 같이 틀어져 있을 겁니다. 고관절은 어떻게 되어 있을까요? 고관절은 이렇게 안쪽으로 돌아 들어가는 형태로 변형이 되어 있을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 종아리뼈와 발목은 이렇게 바깥을 보는 형태가 되어 있을 겁니다. 이런 식으로 말이죠. 그렇게 되면은 여러분들 골반의 움직임에 점점 이상이 생기기 시작을 합니다. 왠지 아세요? 고관절뼈가 안쪽으로 돌아 들어가기 시작을 하면요, 엉덩이 근육을 제대로 움직일 수가 없어요. 왜냐면은 고관절뼈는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렇게 붙어 있는데 얘는 이렇게 엉덩이에 붙어 있거든요. 그래서 얘가 이렇게 힘을 주면은 엉덩이 근육이 수축을 해야 됩니다. 근데 얘네들이 이 뼈가 이렇게 계속 안쪽으로 들어가 있잖아요. 그러면 제대로 된 움직임과 수축과 이완을 해줄 수가 없기 때문이죠. 자, 그러면 엉덩이 근육이 제대로 움직이면서 수축과 이완을 못한다고 하면 그 다음부터는 골반에 대한 움직임에 이상이 생기기 시작을 하고 여러분들의 척추도 같이 움직임에 대한 이상이 생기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고 나서 여러분들 복부에 대한 밸런스도 같이 틀어지기 시작을 하고 무너짐에 대한 균형은 바로 여러분들 통증으로 나타나기 시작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 무지외반증은 생기기 시작을 하면 그때부터 빨리 바로 잡아줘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그거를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는지 한번 간단하게 알려드려 볼게요. 자, 먼저 집에 가시면요, 샤워를 하시고 난 다음에 발가락 사이가 이렇게 벌어지지 못하고 있는 근육들을 이렇게 벌어질 수 있게끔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제가 아까 발바닥 아래쪽에 뭐가 있다 그랬죠? 요게 요게 지금 보면은 엄지발가락 벌림근과 모음근이 같이 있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주변을 이제 점점 마사지를 해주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마사지 볼을 두시고 난 다음에 여기 주변 위주로 먼저 부드럽게 꾹꾹 눌러주면서 볼 마사지를 해주는 겁니다.
지금 여기 보이는 마사지 볼로 이쪽 부위를 마사지 해주세요. 먼저 서서 바닥에 마사지볼을 두고 체중을 실어주면서 눌러줍니다. 너무 심각하게 아플 정도는 하지 말아주세요. 이렇게 한쪽씩 아프지 않을 정도로 계속 마사지 해줘야 됩니다. 이 동작은 평소에 오래 서 있는 분들은 일주일에 세 번씩 꼭 해주세요. 뿅!
세 번째는요, 여러분들 신발 신었을 때 신발을 이렇게 바깥으로 밀어내듯이 엄지발가락과 새끼발가락을 자꾸 이렇게 넓게 하려고 하는 습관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처음에 이게 잘 안 되시는 분들은요, 발가락 사이에 손가락을 먼저 집어넣으세요. 아니면은 이 사이에 휴지를 돌돌돌돌 말아서 여기다 두시는 거예요. 그러고 난 다음에 그 휴지를 두고서 얘네들이 휴지를 빼려고 발가락을 미친 듯이 이렇게 움직여주는 거예요. 휴지가 이렇게 발가락 사이에 껴있잖아요. 그럼 그거를 이렇게 떨어뜨리려고 여러분들이 발가락을 이렇게 계속 넓게 하려고 계속 하셔야 돼요. 자, 근데 여러분들 잘 안 될 거예요. 왜냐면은 시간도 워낙 오랫동안 지나 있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뇌에서부터 멀리 있는 말초신경이기 때문에 근신경이 제대로 잘 움직이지 않을 겁니다. 그럴 때는 우리가 제일 좋은 효과 중에 하나가 바로 상상하는 기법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미지 트레이닝을 하는 것과 같거든요. 내 발가락을 계속 쳐다보고 내가 발가락을 움직인다 움직인다라고 하는 계속 시뮬레이션을 반복해 주셔야 됩니다. 이것도 정말 중요한 훈련법 중에 하나니까 이걸 한번 꼭 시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네 번째는 여러분들이 하지 말아야 될 건데, 제가 아까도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게 왜 그렇게 되는지 말씀드렸잖아요. 발가락이 좁은, 이렇게 좁은 신발들을 여러분들이 신지 않으려고 노력을 하셔야 됩니다. 물론 발가락이 이렇게 앞쪽으로 좁아지는 신발들 너무 이쁘죠. 젊었을 때 이거 안 하면 언제 하겠냐 이런 것보다는 그래도 여러분들이 그런 신발을 신때 집에 와서 꼭 스트레칭을 해주시고, 웬만하면은 폭이 좁은 구두 같은 거는 많이 좀 지양을 하실 수 있게끔 여러분들이 평소에 관리를 잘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구두를 신었다고 하면은 집에 오셔서 제가 말씀드렸던 거 발가락 벌려주는 거랑 마사지랑 발가락 넓게 만들어주는 그 훈련을 꼭 하시는 게 정말 중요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조금 더 이걸 디테일하게 훈련을 하고 싶으시면은 제가 여기에 영상을 하나 띄워놓을 테니까 이거 실전 운동법이거든요. 여러분들 이 운동 따라 하시면서 열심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는 더 좋은 운동 영상으로 여러분들의 몸을 회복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